혹시 달리기를 시작해볼까 하고 마음먹었을 때 가장 먼저 드는 걱정, 바로 달리면 무릎이 망가진다는 얘기 들어보셨죠? 사실 많은 분들이 바로 이 두려움 때문에 달리기를 망설이시더라고요. 오늘 그 진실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지금 막 달리기를 시작하셨거나 이제 해볼까 하는 분들이라면 이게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거의 사실처럼 믿고 있는 이 말, 과연 진짜일까요?
네, 정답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아니옵니다. 운동 전문가들은 한결같이 달리기 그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고 아주 단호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무릎 통증의 진짜 원인은요, 달리기라는 행동이 아니라 우리의 준비되지 않은 상태와 잘못된 방법에 있었던 거죠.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는 흔히 달리기를 무릎을 망가뜨리는 주범으로 오해하고 있지만 사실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 거대한 오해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여기 보시면 오해와 진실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왼쪽처럼 우리는 달리기가 무릎 연골을 닳게 한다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전문가들은 오른쪽처럼 말합니다. 올바른 조건만 갖춰진다면 달리기는 오히려 무릎 주변 근육과 인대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그 기능을 더 강화시킨다고요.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문제는 달리기가 아니에요. 문제는 준비되지 않은 나 자신에게 있는 겁니다. 근력도 없고 올바른 방법도 모른 채 그냥 무작정 달리기 시작하는 것. 그게 바로 무릎에 보내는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달리기가 범인이 아니라면 도대체 우리 무릎을 아프게 하는 진짜 적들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그 5가지 진짜 원인을 하나씩 짚어볼 텐데요. 아마 들으시다 보면 이거 내 얘긴데? 하는 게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로 이 5가지입니다. 약한 하체, 잘못된 자세, 너무 무리하는 것, 제대로 쉬지 않는 것, 그리고 신발이나 달리는 장소 같은 환경적인 요인까지. 이 중에 단 하나라도 무시한다면 당신의 무릎은 계속 비명을 지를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무릎이 원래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한 거예요. 무릎은 스스로 힘을 펑펑 내는 곳이 아니고요. 엉덩이나 허벅지 같은 큰 근육들이 만든 힘을 발목으로 전달해주는 일종의 중간다리 역할을 할 뿐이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엉덩이 근육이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무릎이 자기가 할 필요도 없는 충격 흡수까지 떠맡게 되는 거고 결국 과부하가 걸려서 통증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체중 문제가 더해지면 상황은 훨씬 심각해집니다. 우리가 달릴 때 무릎은요, 자기 체중의 2배에서 많게는 3배에 달하는 충격을 견뎌내야 해요.
만약 체중이 좀 나가는 상태에서 아무 준비 없이 달린다면 무릎은 매 걸음마다 정말 어마어마한 부담을 지고 있는 셈이죠.
자, 이제 문제점을 알았으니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 지금부터는 통증 없이 정말 안전하게 달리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명확한 계획, 일종의 청사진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달리기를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통과해야 할 최소한의 자격시험 같은 게 있습니다. 바로 스쿼트와 한발서기. 이 두 가지가 부드럽게 되지 않는다면 솔직히 말해서 아직 우리 몸은 달릴 준비가 안 된 거예요. 하지만 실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 안 된 것뿐이니까요. 달리기를 위한 준비 운동으로 이것보다 더 좋은 건 아마 없을 겁니다. 바로 걷기죠. 일주일에 3번에서 5번, 한 번에 30분에서 40분 정도 빠르게 걷는 건요. 앞으로의 달리기를 위한 최고의 관절 보험에 가입하는 것과 같아요. 이 과정을 통해서 기초 체력과 관절의 내구성을 차근차근 기르는 거죠. 자세에 관해서는 딱 한 가지만 기억하셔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다리를 앞으로 멀리 뻗어서 뒤꿈치로 땅을 쾅 찍는 자세. 이건 무릎에 계속 브레이크를 거는 것과 똑같아요. 대신에 보폭을 살짝만 줄여서 발이 내 몸의 무게중심 바로 아래에 자연스럽게 툭 떨어지도록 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이 정말 드라마틱하게 줄어듭니다.
매일 달려야 운동 효과가 크다는 생각, 이거 정말 위험한 착각입니다. 우리 근육과 관절은 회복할 시간이 반드시 필요해요. 이 그래프가 보여주듯이 일주일에 2, 3번 정도 달리고 나머지 날들은 걷거나 쉬면서 몸이 회복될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것. 이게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달리는 그 행위 자체에만 집중하는데요. 전문가들은 달린 후가 어쩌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회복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 훈련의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회복을 위해 뭘 해야 할까요?
운동 중에 느껴지는 통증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통증은 아, 내가 약해서 그래, 참아야 해 가 아니에요. 잠깐 멈춰, 뭔가 잘못되고 있어 라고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는 순간 부상은 시작되는 겁니다.
자, 이제 모든 정보를 종합해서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간단한 기준을 제시해 드릴게요. 나는 지금 당장 달려도 괜찮을까? 아니면 걷기부터 시작해야 할까? 한번 확인해 보시죠. 이 표를 한번 보세요. 과거에 무릎 통증이 있었거나 체중 부담이 좀 크고 아까 그 근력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했다면 걷기 우선부터 시작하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 반대로 모든 조건이 괜찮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안전하게 달릴 준비가 되신 겁니다.
네, 오늘 설명의 결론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달리기를 탓하지 마세요. 모든 문제는 달릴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된 거니까요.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거기서부터 통증 없는 달리기는 시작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따라야 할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3단계를 보여드립니다. 1단계 근력, 2단계 걷기, 그리고 마지막 3단계가 달리기입니다. 이 순서를 절대로 건너뛰지 마세요. 이 3단계만 잘 지킨다면 여러분도 평생 통증 걱정 없이 달리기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 겁니다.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무릎은 여러분을 더 멀리 나아가게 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사실을요.